질문했는데 얘기를 해야지.
몇 등급에서 몇 등급으로?
뭐 3등급도 있고 4등급도 있고 그래.
저 숫자가 높으면 좋은 거예요?
가는 거야.
떨어진 게
이름은 오줄이고요. 기말고사 잘 보는 거랑 또 꿈 확실하게 찾는 거.
이름은 오셀이고요. 언니하고 똑같이 기말고사 잘 보게 하는 거하고 키 많이 크게 하는 거예요.
키 몇 센치? 구체적으로 키 몇 센치?
앞으로 15cm.
비밀이에요?
15.
다음.
권 집사입니다. <laughs> <clears throat> 저는 이제 변함없이 애들이 성령 충만 받아서 교회 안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아직까지 이렇게 교회에 오긴 하는데 예배 가운데 기쁨을 아직 못 찾은 거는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지 못한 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. 그래서 애들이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믿음이 더 튼튼하게 자랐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제 사업장에는 진행되는 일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좋은 열매로 알곡으로 맺을 수 있게 해주시기를 기도해 주시고요. 그리고 남편에게 또 하나님의 지혜와 그리고 분별력과 그리고 안목을 넓혀 주시라는 거를 기도하고요. 그리고
천천히 해야 돼요.
주신 사명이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그거를 다 하나님이 주신 힘으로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.
여기 있어요? 되셨나요? 네. 안 나오는데? 네, 오집사입니다. 우리 가족들이 지금 다 기도 제목을 했는데 거의 뭐 중간고사, 아니 기말고사 이야기고 뭐 좀 그런 내용들인데 대체적으로 공통점이 다 그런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계신 뭐 자녀분들도 마찬가지고 또 각 가정에 또 계신 분도 그런데 저희 가정이 이제 하나님 앞에 귀 쓰일 수 있는 꼭 하나님 앞에 꼭 필요로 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우리 누리도 마찬가지고 주리, 세리도 마찬가지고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현명한 쓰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 비전을 찾으면은 미래에 대한 이렇게 보이겠죠. 또 진로도 보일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아이들한테 얘기하는 게 현명한 또 목표를 가지고 갈 수 있게끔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꼭 기도 좀 해달라고 하는 내용 하고요.